디저트 카페의 음식.
딴따다다라다다 딴딴딴 딴딴딴따란.
샹이 샹이 샹이.
야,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?
커피 맛있겠다.
커피. 우리 오늘 뭐 먹는 거야?
하방 하방.
뭐 먹는지 알려줘.
오늘 디저트
무슨 냄새가 나는데?
카페야.
어우, 아, 잠깐만 화장실만 그만 갔다 올게. 어우, 진짜 먹는 거 앞에서.
이
오늘은 디저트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짜잔!
핫디유.
소개 좀 부탁해요.
이거는 도넛 이고요. 공이. 이거는 오렌지 주스고요. 양이. 이거는 컵케이크고요. 도리는 이거는 상추고요.
상추 아니거든요.
만두인가요?
네. 아, 먹는데 앞에 좀 그만 껴라. 헛듀.
어? 내가 방금
너희들 좀 그만해. 이제 먹어보자. 배고파.
그래.
난 먼저 이 컵케이크 먹어볼게. 어머.
피기 피 피기 피기.
아주 상큼한 오렌지 맛과 크림 맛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나도 한 입만.
먹어봐.
좋다. 나도. 맛있.
만두 먹어봐. 너는 만두 먹어.
나는 졸진데 오렌지 주스를 먹어보겠다. 꾸까꾸까꾸까꾸까꾸까꾸까꾸까. 맛있다.
여기에 끝까지 먹어봐.
샹이
안에 보면 여기에 사과랑 뭐 들어있어.
여기 귤도 있고 여기 오렌지.
응, 맞아.
여기 사과도 있고.
맞아. 이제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. 이거 뭐야?
피기 피기.
피기야, 소개를 해줘.
그냥 약간 도넛인데 블루베리인데 약간 복숭아 올라진 느낌.
마카롱 같기도 한데. 응. 맛있겠다. 나도 한번 먹어보자.
양이도.
진짜 맛있는데? 아참,
나도 호빵.
호빵이 크로아상 먹어봐.
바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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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우.
먹어봐.
두두두. 맛있어.
자, 순위를 뽑아볼게요.
호찌 나도. 하찌. 아이고 아이고.
자, 먹어본 것에 1등부터 2등, 1등, 5등까지 뽑아볼게요.
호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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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팽.
1등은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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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크로상.
예!
2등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렌지 주스.
와!
3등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핫띠우.
그만해. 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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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기. 3등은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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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만두.
예!
핫끼.
4등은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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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이렇게
컵케이크. 5등은 바로
공이가 정했노. 이거는 도넛.
도너츠입니다. 디저트 카페에 이렇게 8가지 중에서 오늘은 4가지를 먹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핫끼.
핫띠우.